국내 작곡가 중 최고 갑부는 누굴까? 저작권료 수입만 보면 조영수 작곡가다. 그는 최근 열린 제1회 한국음악 저작권 대상 시상식에서 올해 최고의 저작권료를 받은 사람에게 수여되는 대상의 영예를 안았다. 5일 서울 논현동 작업실에서 만난 그는 이와 관련해 일단 세금은 잘 내고 있다고 너스레를 떨며 굉장히 기쁘고 보람을 느낀다. 하지만 제 입으로 직접 이야기하기는 민망하다고 베시시 웃었다. 돈을 많이 벌어서가 아니라 그만큼 많은 곡이 대중에게 사랑을 받았다는 사실이 흐뭇하다는 게 그의 설명이다. 한 달에 1억 원이 넘게 꼬박꼬박 그의 통장으로 입금되는 돈은 어디에 어떻게 쓰일까? 짓궂은 질문에 그는 사람 좋아 보이는 둥글둥글한 외모만큼이나 소박한 답을 내놨다. 그는 수입의 절반은 은행 적금 등을 통해 저축하고 있다며 특별한 재테크 노하우는 없다. 펀드도 은행에서 추천해준 상품으로 조금 넣고 있다고 말했다. 이어 술도 안 마시고 잘 놀지도 못하기 때문에 의식주를 해결하는 것 외에는 허투루 돈을 쓸 데가 없다고 덧붙였다. 밤낮이 바뀌기 쉬운 작곡가라는 직업 특성상 연애하기가 어렵다 보니 데이트 비용도 나갈 리 없다는 그는 이제 결혼하고 싶다고 했다. 그는 키가 작고 귀여운 아담한 스타일의 착한 사람이 이상형이라며 그런데 결혼해도 돈 관리는 가능하면 내가 하고 싶다는 야심찬 포부를 밝혔다. 갈수록 중장년층의 팬덤이 바뀌면서 트로트에 대한 관심도 크고 앞전 미스트롯을 통해 많은 시청자들이 좋아하고 시청했으며 이후 미스터트롯 또한 상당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실제 조영수 씨가 작곡한 노래가 상당히 많은데 대표곡으로 사랑의 배터리나 허각의 언제나 그리고 줄리 바보야나 KCM 흑백사진 고유진의 걸음이 느린 아이 SG워너비의 사랑하 길 잘했어요. 이승철의 그런 사람 또 없습니다. 듣고 있나요 등 수많은 노래를 탄생시키셨는데 조영수 본인이 좋아하는 스타일은 R&B라고 합니다. 노래 중 대단한 노래는 다 조영수 씨 손을 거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이에 대한 저작권료 또한 상당하다고 합니다. 이번 미스터 트롯 임영웅 씨에게 준 노래 이젠 나만 믿어요라는 신곡도 히트할 것 같은데 노래가 상당히 좋고 귀에 맴도는 좋은 노래인 듯했습니다. 영탁 씨는 1억 상금은 안 부러운데 조영수 씨 신곡을 받고 싶었다고 할 만큼 음원의 최강자이신데요.
는 4위를 차지했던 김호중 씨에게 성악가의 선생님이 있었다면 본인이 가요계의 스승으로 도움을 줄 의향이 있다고 하는 말을 듣고 정말 대단하다, 노력하는 사람들에게 희망도 주는구나 하는 생각도 들어 그때 기분이 좋았습니다. 현재 소속사 넥스타 엔터테인먼트는 본인이 대표이며 가수라면 누구나 조영수 씨에게 노래를 받고 싶어 하는데 그만큼 뛰어난 작곡이나 작사 실력으로 성공할 거라는 예감이 있어서겠죠. 사실 많은 음원으로 버는 수입이 얼마인지도 궁금하고 재산 규모도 궁금한데 특별한 정보가 아직 없습니다. 그리고 아직 결혼을 하지 않는 미혼인데 왜? 소문에는 눈이 높다는 말도 있는데 아직까지 마음에 드는 인연을 못 만난 거겠죠. 결혼이라는 건 쉽게 결정할 수 없는 일이지만 나이가 들수록 인생의 경험을 알기 때문에 결혼에 대한 부담감과 책임감이 더 느껴져 결혼하는 일이 쉽지 않다고 하는데 아직은 나이가 43세니까 충분히 가능성은 있습니다. 사회적 성공도 중요하지만 인생을 성공했다고 온전하게 말할 수 있을 때는 바로 결혼이란 것에 골인했을 때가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요즘은 오히려 혼자 사는 삶을 선호하는 경우가 많아 정말 결혼하고 싶은 사람을 만나지 못한 걸까? 조영수 씨 노래를 좋아하는 팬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번 임영웅 씨 노래도 좋고 홍진영 씨 사랑은 꽃잎처럼 신곡도 지원 사격을 많이 했다고 하는 데에서 히트곡 제조가로 불리며 많은 가수들의 콜을 받고 계시는 조영수 씨, 이번 미스터 트롯을 통해 질책과 칭찬을 섞으며 엄격하게 심사하는 부분을 보면서 능력 있는 사람은 잘 할 때 정말 잘한다고 감동받고 못할 때는 지적해서 고쳐주는 진정한 작곡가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으로 좋은 노래 많이 만들어주시고 훌륭한 가수들도 많이 배출시키셨으면 좋겠어요. 그를 위해 청중의 감탄, 와우에서 이찬원 가수님, 부른 노래는에서 많이 이상하네요. 단어 하나하나에서 다 뜻을 전달하네요. 한 소절 한 소절 끌리게 만들어버리는 마력에서 소유자에서 참 신기하네요에서 단어 표현 능력자에서 진또배기 한 소절 듣고도에서 진짜 하트 누르신 조영수 작곡가님에서 정말 이렇게 노래 잘해도 너무 잘해버리단께에서 감동에서 감동 와 조회수 보면 이거 아이돌이랑은 상대가 안 될 정도로 압도적이네. 그만큼 임영웅의 노래하는 곡이 어떤지 궁금한가 보네.
저마성의 목소리에 빠지면 못 나오는데 이 곡은 약간 발라드송 같은 트로트라고 해야지. 영웅이한테 오히려 딱 맞게 김이나가 작사 조영수가 작곡을 해준 거라고 봐야지. 마스터로 나왔던 조영수가 그동안 영웅이가 부르는 곡을 한두 번 들어본 것도 아니니. 조영수가 김구라한테 영웅이 챙겨주라고 부탁했다며 영웅이는 가만히 있어도 알아서 주위덕 많이 보는 사주팔자인 것 같다. 그런 사주 좋은 것도 복이네. 아무리 잘해도 안 밀어주는 인생은 스스로 노력해야 되는 인생인데 영웅이는 보니까 가만히 있는데 영탁이 멘트 챙겨주고 여기저기서 챙겨주는 것이 노력 안 해도 본인만 잘하면 잘 될 스타일이네. 영탁이는 그나마 본인 미유장님 정도의 비평글은 괜찮습니다. 곡에 대한 아쉬움 그리고 저도 조영수님 취향 말고 영웅이 취향대로 영웅이 선택해서 더 좋은 곡 많이 불러줬으면 하는 마음 도 있기에 그렇다고 이번 곡이 안 좋다는 말은 아닙니다. 가사가 주는 메시지도 좋고 트로트 좋아하는 분들도 함께 듣기도 좋고요. 로즈너는 웃겨도 너무 웃겨. 김종환 거 받으면 악플 도배할 거면서 더 나이 브루스 한 사람이 참나. 그냥 조영수님 곡이 제일 좋은 것 맞음. 다양한 곳에 듣기 좋고 카페나 특히 인연들 사이 대박 몸용실 좋고 우리 한의원 임영웅 곡 자주 틀어줌. 저는 솔직히 조영수 작곡가님은 미스트 때는 미리 작곡을 해놓고 진을 뽑아 곡을 줬는데 실패했잖아요. 이번 미스터 때는 반대로 진을 먼저 뽑고 곡을 만들어줬잖아요. 그것도 진이 목소리에 딱 맞게 만들었다고 하는데 그런데 그 노래가 영 진에게 맞지 않는 옷 같은 느낌이네요. 만약 이 노래를 이찬원의 목소리로 부르면 어떨까? 굵거나 약한 음으로 높낮이 조절하며 내뱉는 조영수, 김이나, 임영웅 보이스, 임영웅 감성. 최고의 조합이다. 앞으로 복길만 걷길 응원합니다. TV조선 이제 배부르다. 이거야 어떻게 방송국에서 가수들에게 차별을 하나요? 쪼잔한 짓하면 시청자들이 외면합니다. 조영수 작가님 양심 있는 분임을 믿어요. 두 분이 힘을 합해서 좋은 노래 부탁해요. 조작이다. 심사한 것들도 정신 차려. 호중의 천상재회 고맙소. 정부에 반해.